여러분 안녕하세요. 3기 모델 유리입니다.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스커트는 기존에 혹시 튤립 스커트 아시나요? 이제 조금 업그레이드한 버전으로 이번에 타이트 튤립 스커트가 새로 나왔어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스커트에서 이제 약간 소재도 살짝 세미 데님 느낌으로 좀 탄탄한 소재로 나왔고, 이제 딱 보면 좀 되게 핏대죠. 그래서 타이트하게 이렇게 나와가지고 나 조금 이렇게 몸매 좀 보정하고 싶고 좋아 보이고 싶은 날에 입으면 딱 이렇게 딱 잡아줘서 그런 꾸미고 싶은 날에 입기 좋은 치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재도 되게 탄탄하고 허리도 보면 완전 엄청 되게 잘 잡아줘가지고, 그래서 이제 오피스룩 느낌으로 좀 입고 싶을 때 이 치마 딱 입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것 같나요?